찬송가 268장 온 세상 위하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여호와 성령님 예슈아이십니다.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또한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준비하고 예비된 주님의 신부들이 되어서 아버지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에 천군 천사와 함께 공중 강림하실 때에 아버지 기뻐 찬양하며 준비된 신부로 들림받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아라크로니 아라바 이토스다니 아라카라바바야니오스도 카라바바야니 아라카스가 칼랑이연요 카라바카사라바바. 이 시간 아버지 예수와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심을 선포합니다. 알라바라타라바코샬라바바 메카샬라바바 샨다라 케테아나 카사카라바바 샨다라바. 준비된 신부들이 아사카라바바 샨다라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라스카라바바 샨다라바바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에 알라카라바바 샨다라바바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또한 아버지 깨끗하게 준비가 된 아버지 신부들로 아버지 준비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이 시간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이 순간 누구든지 이 비디오를 시청하는 전 세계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아버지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또한 영적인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예수와 우리 주님을 영접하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는 아버지 주님의 신부들이 되기를 또한 아버지 신부들로 거룩하게 준비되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4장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신약복음서 마태복음 24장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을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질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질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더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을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서 동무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전 세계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2004년 저는 하나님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2004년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된다 라고 아주 짧으면서도 강력한 말씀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약 15년 전인데 저는 그때 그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지는 못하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도무지 도무지 거부할 수가 없어서 저는 가겠다고 하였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 저는 아주 평안한 마음으로 눈을 떴는데 그 이후부터 저는 죽음의 공포라든지 다른 어떤 공포가 없어졌습니다.
2004년부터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이후로 하나님은 저에게 약 15년 동안 수많은 비전과 꿈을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그 비전과 꿈들을 저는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감당을 못하여서 정말 아는 지인에게 오직 한 분인 아는 지인에게만 이야기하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너무 저에게 화가 나셔서 아주 고함치듯이 Go tell them, that is what it is. Go tell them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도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없었지만 두 여자 천사의 방문과 또한 두 남자 천사의 방문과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지옥을 간다고 경고를 해주셨고 그리고 제가 전 세대를 걸쳐서 선택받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마음에 깊은 부담을 가지고 있었지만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있었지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지만 제일 마지막 경고로 하나님께서 제가 휴거 때 남게 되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저는 그 비전을 보고 난 다음에 도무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 15년 동안 전 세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저에게 아주 세세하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도무지 정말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감당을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보여주셔서 저는 정말 마음속에 너무나도 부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예슈아 커밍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하나하나 부담스러운 것부터 하나하나 올리기 시작하였는데 그 이후부터 하나님은 저에게 두 천사의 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저를 아주 기뻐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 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지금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수많은 일들을 보아하니 정말 예수님께서 오늘도 오실 수가 있고 아니면 내일도 오실 수가 있고 정말 언제든지 오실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저희들이 정말 순간에 지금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고 또한 예수님 이름으로 경고합니다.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천군 천사와 함께 오심을 저는 비전으로 보았습니다. 2011년 11월 10일 저는 예수님이 이렇게 예수님과 또한 거룩한 어메이징한 영광과 또한 그 뒤에 천군 천사와 함께 오심을 보았습니다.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겠지만 정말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에녹은 창세기 이후로 아담과 이브의 자손인데 하나님께서 셋을 통한 정말 의인의 자손으로서 7대 자손 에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말 세상 시작과 마지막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유다서 1장 14절에 보면 에녹이 정말 예수님께서 천군천사와 함께 오시는 것을 보았던 것처럼 저는 2011년도 11월 10일 날 거룩한 예슈아 주님께서 천군천사 수많은 수억만 수천 수억만 명의 천군천사와 함께 정말 영광으로 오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약 4년 동안 2015년부터 약 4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밤낮 정말 쉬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수많은 마귀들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정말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하여서 정말 급한 대로 올렸습니다. 영어로 일단 말씀이 나가야 전 세계적으로 이 말씀이 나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급한 대로 영어로 모든 것을 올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선포합니다. 예슈아 주님께서 곧 오심을 선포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지금 오시는 때가 정말 가까웠는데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은 정말 선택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 정말 천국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당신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그 아들, 딸들은 지금 아직 준비가 되지 아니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하나하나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하늘을 바라보시면 구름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2009년도 저는 정말 왜 저렇게 구름이 낮게 뜨는 것일까라고 의아해했는데 2010년 하나님 어느 날 저에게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구름 비전을 보여주셨는데 구름이 점점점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빨리 구름이 내려오냐면 구름이 하늘에서 점점 점점 대각선을 이루면서 내려오는데 스크린이 화면이 바뀌면서 정말 그 구름이 나무 높이까지 내려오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구름이 와, 왜 이렇게 구름이 낮게 뜨는 것일까라고 했을 때 제가 혼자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구름을 터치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구름이 정말 점점점 내려와서 거의 땅의 지면까지 가까이 내려왔을 때 갑자기 아무도 언제 어느 때에 있을지 모르지만 구름이 완전히 땅 가까이 내려왔을 때 그때쯤 전 세계의 지구가 완전히 뒤틀어져서 완전히 찌그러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에 수많은 정말 너무나도 어마어마하게 큰 지진과 또한 싱크홀과 또한 landslide 그리고 mudslide도 그리고 또 온 지구가 완전히 어마어마한 쓰나미라든지 지구가 완전히 뒤틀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지진으로 인하여서 건물들은 완전히 그냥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벌떡벌떡 일어나고 그리고 벌떡벌떡 넘어지는 그 정도의 완전 온 지구가 대흔들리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 세계에 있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시게 될 텐데 당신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곧 오시는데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것은 거짓이 아니고 지금 이 지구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 구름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구름이 점점점 내려오는 것은 왜 그런지 또 어떠한 것인지 제가 다른 비디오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최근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사람들은 니비루 시스템이 hoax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거짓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전혀 환상이라고 아니면 상상이라고 아니면 판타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이 신령과 진정으로 정말 하늘을 보시고 계신 사람이라면 요즘 달의 모양이 점점 점점 회전하는 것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늘을 보게 되면 해의 크기가 정말 평범한 크기보다 약 15%에서 30% 정도 크게 보인다는 것을 당신이 정말 하늘을 보시게 되는 사람이라면 아시게 될 텐데 그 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지금 니비루 시스템은 지금 이 solar system에 지금 접근 중인데 니비루 자체가 하나의 정말 빛의 소스라는 거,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그리고 니비루가 지금 태양 뒤편에 지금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빛의 소스가 맞물려져서 지금 태양이 아주 크게 보인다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다음 다음 비디오에 하나하나 이 모든 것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비디오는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정말 오실 때가 정말 다 되었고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또한 다니엘서 그리고 요엘서 그리고 누가복음서 그리고 누가복음서 그리고 마가복음서 그리고 구약과 신약을 다 통틀어서 지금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정말 곧 오실 때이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당신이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가 되어서 정말 제대로 예수님을 영적으로 정말 제대로 깨어서 준비하고 또한 예수님의 신부로 들림받을 휴거를 준비해야 될 시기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정말 준비된 신부로 들림받기 위해서 하나하나 영적으로 그리고 정말 이 세상에서 준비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십니다. 준비된 신부로 들림받기 위해서 휴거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샬롬.